감가상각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일상에서는 차 사면 몇 년 지나면 중고차 돼서 가격 떨어진다는 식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물건 가치가 줄어드는 현상을 뜻하죠. 집, 자동차, 기계처럼 시간이 갈수록 중고가 되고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감가상각이라고 느끼실 겁니다. 회계에서도 감가상각은 비슷한 개념에서 출발합니다. 하지만 훨씬 더 계산적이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사용돼요. 회계에서는 비싼 자산, 예를 들어 기계나 건물 같은 고정자산을 구매할 때 그걸 한 해에 다 비용 처리하지 않고 사용 연수에 따라 나눠서 비용 처리합니다. 예를 들어 5년 쓸 기계를 1억 원에 샀다면 매년 2천만 원씩 비용으로 나누어 처리하는 거죠. 이게 바로 회계적 감가상각입니다. 공통점은 둘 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줄어든다는 인식이고, 차이점은 일상에서는 감가상각을 시장가치 하락으로 이해하지만 회계에서는 비용을 분산해 반영하는 회계 처리 방법이라는 점이에요. 결론적으로 회계의 감가상각은 단순한 가치 하락이 아니라 자산의 사용 가치를 기간별로 나누어 이익과 대응시키는 원칙적인 절차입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면 회계의 시간 개념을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